안녕하세요. 저는 40대 초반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고요. 올해로 아동핀 쇼핑몰을 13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아동핀을 줄고 13년을 판매했던 건 아니긴 하고요. 쇼핑몰을 13년 운영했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을 육아하다 보니까 중간에 우여곡절이 좀 많았겠죠. 그래서 사실 일에 막 몰두를 할 수는 없었어요. 시간을 일에만 이렇게 투자할 수가 없었던 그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크고 작게 일들이 조금 많이 있었겠죠. <laughs> 많은 것들을 극복을 하고 고민을 하고 결론을 내리면서 지금까지 왔어요. 지금 육아에 몰두하고 있는 분들 다들 좀 고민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저도 그 과정을 이제 많이 겪고 40대를 넘어온 거니까요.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분들한테 조금 희망적인 좋은 조언이 될 수 있는 얘기도 좀 해보려고 해요. 결과적으로는 저는 너무 잘했다고 칭찬하고 있거든요. 중간에 그만두려고 생각했을 때가 물론 있었겠죠. 저도 그 이유는 아이들 때문이었을 거예요. 지금 현재 그때 당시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일을 할 때 아이들한테 좀 소원해진다고 생각하면은 나를 자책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많은 생각을 좀 하기도 했었고요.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엄마로서 그리고 나로서 이렇게 쇼핑몰을 포기하지 않고 운영을 하는 것 자체도 일부는 아이들을 위한 것도 되기도 하더라고요. 본격적으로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저의 이야기를 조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소개를 좀 간단히 하려고 이렇게 켰던 거였고요. 앞으로 재밌는 영상, 볼거리가 많은 영상으로 좀 준비해 오도록 할게요. 오늘은 제가 오전부터 신상품을 간단하게 촬영을 하고 그리고 편집하고 이제 업데이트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아마 쇼핑몰이 엄청 바빠지겠죠. <laughs> 예, 제가 지금 봄 내내 페이스 페인팅이 정신이 없어서 행사 다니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쇼핑몰이 조금 정리하다가 중간 멈추면서 소홀했었는데 아마 바짝 여름에는 불태워야 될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제가